저기 당신이 달려옵니다 힘차게 문을 넘습니다 이번 관문은 좀 다르네요 아 이건 좀... 오, 아... 처음엔 힘들어도 어떻게든 넘을 수 있을 거예요 처음이니까 그런데 이런 과정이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는 연구했습니다 복잡하고 힘든 과정을 쉽고 단순하게 공부 외의 부담까지도 확 줄여줄 수 있도록 음. 단기에 가능합니다. 우리와 함께라면 공단기